2015년 1월 22일 새벽 4시경 서울 송파구의 한 아파트에서 43세 여성 이모 씨가 입가에 피를 흘리며 쓰러진 채 발견되었다. 집에서는 3분의 1 정도 먹다만 소주가 발견되었고 조사 결과 소주에는 청산가리가 희석돼 있었다. 유력한 용의자인 45세의 남편 유모 씨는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는데 그는 자정까지 회사에 남아 승진 심사 결과 발표를 기다리다 탈락하자 룸사롱에서 술을 마시고 새벽에 집에 귀가한 증거들이 남아있었다고 한다. 그 후 경찰이 주목한 건 남편의 내연녀인 46세의 한모 씨였다. 같은 은행에서 근무하다 맺어진 사내 커플이었던 부부는 순탄한 결혼 생활을 이어오다가 2014년 2월경 남편 유모 씨가 초등학교 동창 모임에서 만난 한모 씨와 내연관계를 맺어온 것이 드러났던 것이다. 남편과의 불화로 이혼한 내연녀 한 씨는 피해자와 남편 유 씨의 단란한 가정이 부러웠다. 그가 이혼하면 그 옆자리는 자신의 것이 되리라 기대했고 남편의 불륜 사실을 부인이 알면 두 사람이 이혼할 것이라 생각했다. 두 사람이 불륜을 저지른 지 반년쯤 지나 범인 한 씨는 유 씨와 그의 부인이 통화하는 틈에 일부러 소리를 내서 불륜을 들통나게 했고 심부름센터에 의뢰해 자신과 유 씨가 함께 모텔에 들어가는 사진을 찍어 부인에게 보내기도 했지만 부인 이 씨는 가정을 지키려 했다. 뜻대로 되지 않자 한 씨는 차 안에서 번개탄을 피워 자살을 시도하여 신고를 받은 경찰에 의해 30분 만에 발견되는 등 미친 듯이 집착하기 시작했다. 또한 한 씨의 어머니는 남편 유 씨에게 우리 애가 자살 시도로 많이 다쳤고 전에 당신 아이를 임신했다가 낙태까지 했으니 보상해 라며 돈을 요구했고 유 씨와 부인은 집을 담보로 어렵게 대출받은 3억 5천만 원을 건네며 다시는 남편을 만나지 않겠다는 각서까지 받아냈다. 하지만 낙태의 내용은 거짓이었고 내연관계는 유지되었다. 한편 한 씨는 청산가리로 이 씨를 살해할 계획을 미리 준비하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검찰에 따르면 한 씨는 14년도 7월부터 청산가리를 구입하려고 했다. 한 씨의 컴퓨터와 스마트폰 등의 이용 기록을 과학수사로 복구한 결과 한 씨는 회사 컴퓨터로 인터넷에 청산가리로 사람 죽이는 법, 청산가리 몰래 먹이는 법 등을 28차례 검색한 것으로 밝혀졌다. 그리고 휴대전화로 청산가리 판매업자에게 개와 고양이를 데려와 청산가리를 먹여보라. 바로 죽으면 부르는 가격대로 당장 사겠다 라며 연락한 사실도 밝혀졌다. 또한 심부름센터 업체들에 연락하여 이 씨를 성폭행하고 내 앞으로 데려와 무릎 꿇려달라. 이 씨를 내 앞에 끌고 와줄 수 있냐. 그 여자에게 약을 먹이든 어떻게든 해서 모텔에서 다른 남자와 성행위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냐. 이 씨를 잡아다가 데려올 수 있냐 등으로 의뢰하였으나 모두 거절당하기도 했다.
2015년 1월 21일 밤 11시에 범인 한 씨는 자신 때문에 고통의 시간을 보내던 피해자 이 씨에게 전화를 걸었다. 남편 유 씨가 약속이 있다며 늦게까지 들어오지 않았던 날, 한 씨는 할 말이 있다며 서울 송파구에 있는 이 씨의 아파트를 찾아갔다. 한 씨는 이 씨에게 자신의 집 근처 마트에서 사온 소주, 맥주, 아마도 등을 보여주며 자신의 차에서 술을 마시자고 했지만 이 씨는 거절했다. 실랑이 끝에 결국 두 사람은 이 씨의 집 아파트 11층으로 소주 한 병과 안주를 들고 함께 올라갔다. 이후 미리 준비한 청산가리를 한쪽의 컵에다가 몰래 바른 뒤 청산가리를 바른 컵을 이 씨에게 주었고 소주를 마시면서 대화를 이어갔으나 청산가리가 섞인 소주를 먹은 이 씨는 결국 1시간 뒤에 사망하고 만다. 1시간 뒤 한 씨는 얼굴을 가린 채 11층에서 계단을 이용해 1층으로 혼자 내려왔다. 새벽 4시쯤 집에 돌아온 남편 유 씨는 아내 이 씨를 발견하고 병원으로 옮겼다. 하지만 이 씨는 치사량의 수십 배에 이르는 청산가리 소주를 마시고 숨진 뒤였다. 부검 결과 온몸에서 청산가리가 검출됐다. 사건 5일 뒤 한 씨는 도피에 은신 중이던 춘천에서 오후 2시 30분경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다. 이때 한 씨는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삼성 휴대폰을 은닉하려 했는데 경찰이 이를 수색하여 찾아냈다. 검거 당시 한 씨는 뻔뻔하게도 숨진 이 씨의 명복을 빈다는 이유로 굿을 벌이고 있었다. 체포 이후 묵비권을 행사하다가 정신 이상을 호소하며 송파경찰서 유치장에서 자살 소동을 벌이기도 했다. 그 후 한 씨는 국립정신병원으로 옮겨져 치료 후 석방됐지만 8개월여간의 수사 끝에 결국 재검거돼 구속됐다. 한 씨는 이 씨가 자살한 것이라며 범행을 끝까지 부인했다. 그러나 대검찰청 과학수사부의 거짓말 탐지기 검사에서는 거짓 반응이 나왔다. 검찰은 한 씨가 자신을 포장하는 연기를 잘하는 연극성 인격장애를 앓고 있다고 밝혔다. 한 씨는 조사를 받으면서 제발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라며 눈물을 쏟다가도 불리한 질문을 하면 돌연 평정을 되찾고 일관되게 부인했다. 하지만 검찰은 이 씨가 사망에 이르게 된 과정과 한 씨의 행동 등을 종합한 결과 한 씨를 유력한 진범으로 확신하여 기소하였다. 이후 1심에서 살인이 인정돼 징역 25년이 선고되었고 2심에서는 형이 가중되어 무기징역이 선고되었다. 결국 대법원이 상고를 기각하면서 무기징역이 확정되었다. 범인 한 씨는 어처구니 없게도 부부로부터 받은 3억 5천만 원을 자신과 내연남의 노후자금이라고 하면서 불륜관계를 유지하려 했다고 한다. 게다가 법정 진술에서는 3억 5천만 원을 피해자의 딸 등 유족에게 반환할 의사가 없다고 발언하였다고 한다. 피해자의 딸이 고인의 무덤에 직접 남긴 묘비명에는 1초라도 더 보고 싶은 엄마, 사랑해요 라고 적혀있다고 한다.
살인의 추억.